나는솔로 십이 기 육 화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영식과 영숙의 데이트로 시작을 해요. 영식이 재미있는 질문지를 준비해옵니다. 뭐 사랑에 빠지는 서른여섯 가지 질문이라고 해서 가지고 오는데, 이런 질문지들 혹은 뭐 심리 테스트 이런 것들은 되게 데이트할 때 아주 좋은 요소가 돼요. 후에 옥순하고 영수의 데이트에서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연스럽게 이 남녀관계에서 연애라는 항목, 더 나아가서 이제 각자 가지고 있는 연애 가치관 같은 것들을 꺼내기 좀 더 수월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너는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엠비티아이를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심리 테스트라는 이런 명분을 내세워서 아, 너는 이런, 이런 스타일의 연애를 지향해? 이렇게 물어보는 게 훨씬 수월하죠. 그래서 남녀관계에서는 이런 질문지를 준비하는 거는 되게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확실히 영식이 이런 걸 잘해요. 사람들과 친밀감을 쌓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친구도 이 테스트하고 결혼까지 꼬디냈다, 약간 이런 밑밥도 이제 사전에 깔죠. 음, 그런 것까지도 분위기 조성하는 능력들이 좋아요. 음, 나쁘지 않아. 영식은 굉장히 스탠다드예요. 다만 이제 풍기는 이 분위기가 좀 남성스럽지 못한 게 조금 있는 것 뿐이에요. 어, 뭐 키가 작은 것도 있고 표정에서 되게 가벼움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강단 있는 자신의 확고한 신념 같은 것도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들이 조금 부족한 게 좀 흠이죠. 만약에 어, 영, 영숙 입장에서 영식 말고 어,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영숙에게 다가오는 다른 남자들이 있다면은 아마 영숙이 영식과 이렇게 계속 엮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영숙 자체가 먼저 남자에게 다가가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하루 이틀 점점 솔로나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견고해지는 그런 관계가 남들에게 보여지잖아요. 그러니 더 영숙에게 다가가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이 자연스럽게 영식 영숙 라인은 쭉 이어지겠죠. 영숙이 영식에게 얘는 도저히 안 되겠어 라는 확신을 갖기 전에는 웬만해서는 영숙은 영식과 커플이 매칭이 될 것 같습니다. 영식이 뭐 이상한 큰 실수를 하지 않으면은 대단히 매력적이진 않지만 그냥저냥 영숙과 영숙이 선택할 만한 정도의 모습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달리 말하면 시청자 입장에서는 재미가 없다는 뜻이죠. 자, 다음은 상철과 정숙 데이트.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사람이 상철이긴 한데, 상철은 정말 와, 음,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큰 문제가 없어요. 큰 문제가 없어. 전반적인 그 사람의 매력이라는 지수를 우리가 항목별로 나눴을 때 뭐 외모, 표정, 말투, 대화, 성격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직업 뭐 등등이 있을 건데, 그 항목들이 전체적으로 다 아래쪽에 위치할 뿐인 거지, 스탯이 낮을 뿐인 거지, 이 사람 자체가 특별히 어떤 나쁜 쪽 스탯이 올라가 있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 그 매력적인 사람이 필요, 갖고 있어야 될 항목들을 조금 조금씩 다 갖고는 있어요. 그 스탯이 너무 낮아서 문제야. 그러니 이런 경쟁 프로에서 상철은 눈에 띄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봤을 때 현저히 떨어지는 능력치에서 상대적으로 매력이 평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철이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상철이란 사람 자체는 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상철이란 사람을 다른 남자들과 비교하지 않고 오로지 이 사람의 절대적인 기준으로만 본다면은 상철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 말인 즉 솔로나라 떠나서 밖에서 소개팅을 받게 되면은 상철은 금방 모쏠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혼까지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화를 주고받을 때 모습을 보면요, 이 주고받는 티키타카 자체에 문제가 없어요. 정숙이 자기소개할 때 했던 말들을 기억해 두었다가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대화를 이어가는 능력들도 가지고 있어요. 뭐 동생들이 많았다라는 것들 통해서 아, 동생 키우기 힘들었겠어요. 등산을 좋아하고 뭐 축구 좋아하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그러면 뭐 외국은 많이 가봤어요? 뭐 이렇게 대화하는 게 전혀 문제가 안 돼. 기본적인 대화에 주고받음, 그러니까 평범한 관계가 가능한 거예요. 이런 것들은 진짜 너무 좋은 장점이야. 그런데 상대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 재미가 없어요. 상철은 재미가 없어. 너무 재미가 없어요. 뭐 혹자들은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아, 재밌는 게 중요한가요? 사람만 좋으면 되지? 아 그래, 사람이 좋은 게 제일 중요하지. 근데 연애하는 항목에서 이런 긴장감과 떨림이 없으면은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그 관계를 더 진전시키고자 하는 호기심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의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갖추려면은 어쩔 수 없이 불편하지만 묘한 긴장감과 떨림이 필요해요. 이후에 현숙과 영호의 대화에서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느껴볼 수가 있어요. 영호가 영자와의 데이트가 굉장히 편하고 너무 자연스럽고 나쁘지 않고 즐거웠지만 현숙을 더 찾게 되는 이유는 현숙과에서 오는 묘한 불협화음에서 느껴지는 그런 불편함이 나쁜 부담감이 아니라 기분 좋은 긴장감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내가 저 사람과 저런 게 맞지 않지만 궁금해, 맞춰보고 싶어, 저 사람에 대해 알아가고 싶어, 내가 노력하고 싶어 라는 의지를 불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녀관계에선 이런 떨림과 긴장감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긴장감이라는 건 과하면 부담이 되는 거고, 광수처럼 어... 아, 광수는 아닌가? 광수는 그런 부담감이 아닌 건가? <laughs> 어, 누가 있을까? 아, 여기엔 없네요. 과하면 부담감이 되는 거고, 부담감, 과하면 불편함이 되는 거죠. 과하면 불편함이 되는 거고, 너무 부족하면 상철같이 지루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묘한 선을 잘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대화법들이 필요해요. 그런 분위기 연출 능력이 필요하고.
연예인들 중에서 좀 매력적인 사람들이 그런 걸 잘하죠. 뭐 대표적인 케이스로 탁재훈 같은 그런 사람은 대화할 때 이런 묘한 선을 잘 타죠. 신동엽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 줄 아는 능력이 어쩔 수 없이 이 연애에선 필요합니다. 그러니 시청자 입장에서는 상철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응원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연애를 해야 되는 당사자인 정숙 입장에서는 끌림과 떨림이 없는 그런 긴장감이 없는 상철에게 더 친해지고 싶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양쪽 이해가 다 되는 부분이라 보면서 기분이 묘했어요. 하지만 상철에 대해서 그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솔로나라 아니어도 밖에 나가서 꼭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합니다. 오히려 걱정해야 될 사람은 따로 있죠. 자, 영호와 영자의 데이트, 아까 이야기를 잠깐 했었지만 관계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거는 이런 긴, 제가 좀 전까지 이야기한 이런 긴장감을 만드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해요. 영자와 영호가 처음 데이트를 나갈 때 영자가 뭐 긴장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구두가 이거에 끼어서, 이 맨홀에 끼어서 그런 건지 데이트 끝날 때 이 영호에게 느끼는 떨림이 아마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거예요. 이렇게 초반에 생기는 남녀 사이의 사소한 사고들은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그 긴장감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떤 떨림을 유발시키는, 그리고 그 떨림은 호감으로 발전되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영호는 현숙에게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고, 영자는 영호와 데이트 시작하기 전에 이런 사건을 본인이 겪음으로 인해서 영호에게 그런 떨림을 아마 크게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영호가 특별히 이상한 행동만 하지 않았다면은 영자는 영호를 계속 좋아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예, 영호는 현숙을 좋아하는 마음을 크게 갖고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영자와의 대화에 굉장히 편하게 임할 수 있었어요. 데이트 시작에 떨림을 만들었고 그 떨림을 기반으로 편안한 대화가 오갔으니 당연히 영자 입장에선 영호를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좋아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거지. 거기에 마지막에 영자에게 외투도 덮어주는. 영호가 진짜 능력이 되게 좋은 게 어, 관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지금 좀 추운 것 같은데? 이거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영자씨도 춥죠? 이런 것들을 귀신같이 캐치해요. 영자가 어 맞아요. 저도 좀 추운 것 같아요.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제가 차에 좀 갔다 올게요. 그리고 외투를 갖고 와서 덮어주고. 활용 정점이죠. 뭐 더 이상 어떻게 데이트를 잘해. 영자가 영호한테 안 빠질 이유가 없는 거의 완벽한 데이트였어요, 이건. 예전에 삼 대일 데이트 할 때부터 영호는 이런 매너가 몸에 많이 배어 있어요. 지켜보고 뭐가 필요한지 캐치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줄 줄 아는 그런 능력이 되게 좋아요. 약간 딱딱하고 로봇 같은 그런 어색한 모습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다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철보다 전체적으로 이 능력치의 수치가 더 높은 거예요. 거기에 운까지 따랐던 거죠. 영자가 영호의 데이트에 떨림을 느낄 수 있는 사고까지 생겼으니까.
운까지 아주 따라준 최고의 데이트였어요. 다만 이제 영자는 긴장과 떨림이 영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착각을 많이 해버렸을 테니까 이후에 영호가 자기는 영자인 너보다 현숙에게 더 마음이 간다라는 얘기를 듣고 펑펑 울면서 왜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냐 이런 영호 탓을 하죠. 본인이 감정을 만들어 놓고서는 왜 영호 탓을 하냐는 거지. 그리고 설령 영호가 그걸 의도해서 영자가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걸 영호 탓을 할 필요가 있나? 왜냐면 영호 입장에서는 이런 경쟁하는 솔로 나라에서 더 한 명이라도 더 날 좋아하게 매력을 뿜뿜하는 게 문제가 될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 영자가 영호를 탓하는 것 자체가 저는 그냥 감정적으로 구는 어린애 같다라는 느낌밖에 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영자보다 더 펑펑 울어야 될 거는 따지고 보면 순자지. 그럴 거면. 왜냐 영철은 대놓고 순자한테 저 다음 선택되는 순자님 말고 다른 여자한테 갈 거예요. 하지만 그게 순자님이 싫어서는 아니라는 거 알아두세요. 대놓고 나 너 마음에 들지만 솔로 나라에서 여러 명과 썸 타야 되니까 다른 여자한테 갔다 올 거야. 응, 나 어장 관리할 거야. 기다려줄 수 있지? 이렇게 오히려 대놓고 얘기했는데 억울하고 속상하려면은 순자가 더 속상해야지 왜 영자가 속상을 하고 있어. 영호는 뭐 어장 관리한다는 것도 아니고 명확하게 노선까지도 이야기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영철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영철은 이 솔로 나라에 어울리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저기 씨 뿌리고 다니는 거 너무 바람둥이 같고 나쁜 거 아닌가요? 아, 이걸 도덕적인 얘기 할 거면 끝도 없어요, 사실. 연애도 그런 도덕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재고 판단할 거면은 아유, 그러면은 이게 솔로 나라 와가지고 연애하고 있으면 안 되죠. 밖에 나가서 검증된 사람한테 소개팅만 받아야지. 신상 다 까가지고 확실한 사람하고 만나야지. 왜 여기에서 전쟁 같은 연애를 못 하러 해요? 다 그렇게 여러 명과 썸 타라고 만든 건데. 그러니 여기서 도덕적인 얘기를 따지고 들면 안 돼. 그런 면에서 영자는 멘탈이 굉장히 좋지 않다. 자, 영철과 순자, 현석 셋이서 데이트를 합니다. 영철은 확실히 매력이 넘쳐요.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영철은 짱이야. 진짜 매력이 있어. 그러니까 뭐 사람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직업이 안정되고 그렇지 않고 이런 거 다 떠나서 이성의 마음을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그런 내적 매력 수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영철은 아, 모태솔로 특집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여태까지 출연한 출연진 남자들 통틀어서 거의 탑급이에요. 처음에 데이트 들어가려고 차량 자리 배치 이야기할 때 들어보셨어요? 그때부터 유머를 구사해요. 순자님이 운전하시고 저는 뒤에 탈게요. 현숙님이랑 저랑 뒤에서 타죠. 편하게 가죠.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대화의 분위기를 재미있고 즐겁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방법을 알고 있고 그런 걸 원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느 누구가 만남이 데이트가 불편하고 우울하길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당연히 즐겁게 바라지. 하지만 너무 즐거움만 찾아서 가벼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분위기에 맞게 유머를 구사해서 가볍게 띄울 줄 알아야 되는 건데 어, 영철은 그런 것도 되게 뛰어나요. 이런 다이나믹하게 오르락내리락을 잘해. 장난을 치다가도 자연스럽게 본인이 또 운전하고 가요. 현숙과 일 대일 대화할 때는 각자 자기가 갖고 있는, 각자가 갖고 있는 직업에 대해서 속 깊은 이야기도 나눌 줄 알잖아요.
현숙이 본인과 비슷한 예체능 계열이기 때문에 현숙의 얘기에도 귀 기울일 줄 알고 자기 얘기도 굉장히 잘 표현할 줄 알고, 그러니까 진지함과 가벼움을 모두 두루 갖춘 사람이에요. 이러니 어찌 매력이 없을 수가 있나. 무조건 매력이 있지. 현숙 입장에서는 영철이 매력이 없어서 영철을 멀리한 건 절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영철과 순자 사이에 있는 이런 둘 사이의 티키타카를 통해서 본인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다고 느꼈을 거예요. 어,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둘 사이에 너무 끈끈한 것 같은데 자기는 힘들겠다. 만약에 영철이 현숙에게 적극적인 구애를 하잖아? 그럼 현숙은 영철을 안 좋아할 수가 없어. 형, 현숙이 영철을 포기할 리가 없어요. 사람 자체가 매력이 있는데 뭐 같은 직업군이라 멀리한다? 아우, 아닙니다. 이 남자와의 관계의 가능성을 갖기가 어려우니까 그걸 합리화할 수 있는 좋은 핑계거리로 같은 계통이라 친구로 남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오히려 영철이 현숙을 거절한 거지. 현숙은 대화를 하면서 이미 아, 영철이 본인을 여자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런 분위기를 감지하고 먼저 선을 그은 거죠. 본인도 아, 친구로 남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죠. 제가 저번에도 예고해드리지 않았습니까? 현숙은 영호에게 다시 갈 거라고. 아니나 다를까 다시 가죠. 돌아오자마자 하는 행동이 뭡니까? 영호랑 데이트한 영자한테 가가지고 영호랑 데이트한 거 어땠냐 물어보고, 아, 자기 영호랑 데이트한 거 너무 좋았다고 하니까 바로 견제 느껴가지고, 아, 나는 어, 영철과 데이트 해봤는데 친구 먹기로 했어. 역시 영호가 최고더라고. 음, 영호한테 난 직진할 거야. 넌 보지 마라. 바로 으름장 놓죠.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영자는 또 이후에 나가가지고 <laughs> 현숙이랑 영호가 대화하고 있는 거 보니까 속상해가지고 숙소 들어와서 눈물 흘리면서, 아, 나 나가고 싶은데 음, 영호님이랑 현숙님이 대화하고 있어서 나 못 나가겠어. 여자들끼리는 또 그런 거에 감정적 공감대가 또 형성이 되고 감정 영향을 잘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순자가 영호를 영자 옆에 앉히잖아요. 아우, 영호님 저 영자님 옆에 앉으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여론몰이 하면서 자기 편 만들고 자기 속상에 내 편 들어줘 하면서 이제 힘든 감정을 이겨내려고 하는 거죠. 영자는 멘탈이 너무 안 좋아요.